오케이! 오케이! 어디 원해?
우상단이요.
우상단? 그러면 조금 더 당겼다가 따당. 오케이. 가자! 스피드를 죽이지 말고. 오!
자, 또 오랜만에 박무리뉴랑 고체티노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네.
오늘 뭐하지?
슈팅!
슈팅. 야, 오늘 슈팅인데 어렵게 약간 볼을 불규칙 바운드로 주면은 무리뉴가 움직이면서 따당 슈팅 때리는 걸로. 자신 있나요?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진짜 난 그냥 골대로 안 차서 골 안 넣을 거야. 난 거의 사각지대에만 노려서 찰 거야. 아, 근데 너가 잘 줘야 돼.
아, 여기.
너무 이상하게 막 이렇게 주지 말고 불규칙 바운드를 주는데.
아니, 근데 야, 경기장에서 어떻게 그 맨날 잘만 오냐. 아무튼 잘 줘볼게. 잘 찰 수 있게끔. 바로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타이밍을 잘 봐야 돼. 그러니까 태훈이가 때릴 건데 이 바운드를 언제 때릴 건지 그게 중요해. 나 좀 길면은 태훈이가 또 움직이겠지? 볼이랑 빨리 근접하게 가야 돼, 움직임이.
와, 씨.
어?
아, 지금 또 정강이 맞았네. 아, 지금 또 정강이 맞았네. 아,
두 번째는 디딤발. 볼이 어디로 떨어지는지 빨리 예측을 해서 몸이 가야 되고 때릴 때 디딤발 잘 디뎌야 돼.
아, 우상단 노렸는데. 아, 우상단 노렸는데. 아, 멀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몸의 밸런스가 안 잡혀.
어이! 감 잡네. 어이!
잡았어. 오케이, 됐다. 고. 그렸어, 그렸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그리고 임팩트. 너무 세게 때리면 대부분 상단으로 다 나간단 말이야. 잘 맞춰야 돼, 일단. 발등에 임팩트.
어.
연습이잖아요.
오.
힘 빼! 가자.
가자. 에이! Let's go. 아.
괜찮아. 힘 빼니까 괜찮아. 우아해졌어. 괜찮아. 딱 좋아!
아.
야, 왜 이렇게 눌러 때리냐?
너가 너무 낮게 줬어, 너무.
아까는 높이 상관없다며. 집중하라!
집중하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인정.
그러면은 5번에서 몇 개 넣어야 돼? 2개?
어때?
느낌 있어, 근데. 가면 갈수록 더 좋아졌어.
느낌 있어? 파파파?
근데 빠빠빠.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네가 힘드니까 힘을 빼니까 들어가서. 욕심 부리니까 자꾸 넘어가고.
그렇지.
지금 5개 하면 충분히 3개, 2개? 2개 들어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아, 좋아, 좋아. 고! 아! 아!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지렸다.
Let's go! 아! 아!
아, 이거 좀 골키퍼 정면! 골키퍼 정면! 됐다, 이거 됐다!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 인정,
인정! 야신전!
자, 성공이지만 이거 하나 개꾸 한번 꼽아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어디 원해?
우상단이요.
우상단? 알았어. 그러면 조금 더 땡겼다가 따당. 오케이. 아, 나 저 우상단으로 노리고 싶은데. 너무 열면 되잖아. 와! 가자!
Let's go!
스피드 죽이지 말고. 스피드 죽이지 말고. 오!
스피드를 죽이지 말고.
애매하다. 축구 존나 멋있게 쳐야지.
Best of best를 노렸는데.
이 자식 욕심 굉장히 있는 친구예요. 어쨌든 성공했는데 따당 슈팅 어땠어요?
어쨌든 성공했잖아. 여러분, 제가 때리는 거 봤잖아요. 타이밍이 좀 늦으면 바깥쪽 맞고 새는 경우가 많아요. 타이밍이 빠르면 안쪽 맞고 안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타이밍을 진짜 잘 맞춰주셔야 돼요. 어렵지 않나 생각했는데 근데 일단 내가 성공했어.
응, 마음.
안 잡았어.
Let's go!
Go!
무리뉴가 성공했으니까 댓글 추첨으로 두 분에게 중독상이랑 무리뉴가 이너웨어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컨텐츠로 또 찾아뵐게요.
네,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차렷! 경례! Let's go! 지나가?
지나가.
아이씨.
지나가 빨리.
아이씨. 포스트 플레이.
근데 너도 미션 해.
뭐?
근데 하니까 너무 좋던데? 기분 개 좋은데?